NCT에서 부산 돈 1,100억인가 1,300억인가 쑤셔 넣어서 기반공사 해주고 1조 몇천억을 수익을 내갖고 부산 시민들은 성질도 안 나요? 아니 부산 시민의 돈을 천몇백억을 거기다 투자해주고 그거 잘 빼먹으라고 그래놓고 1조 원이 넘는 돈을 한 푼도 부산시에 투자한 돈도 안 주고 꼴랑 다 먹어버렸는데, 아니 그건 왜 그렇게 조용해? 대장동 일이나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그게 공영개발하고 민영개발하고, 그 민영개발해갖고 너희들 먹고 살아라고 그냥 던져줘버린 거고, 이재명은 그렇게는 못한다고 돈을 받아냈어요. 그 악전고투를 하면서 다 나오잖아요. 제 계좌 영장 없이 조회하세요. 이게 이재명 지사님이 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혹은 윤석열이 처 김건희 그 계좌 같은 것들을 갖고 뭐 영장 청구를 해서 뭐 법적인 절차 밟아서 복잡하게 한다는 거, 거기에 아마 맞대응하는 겁니다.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은 계좌를 영장 없이 언제라도 오픈할 때가 조회하라고 하겠습니까? 자, 닥치고 이재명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맨인블랙입니다. 도둑질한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는 국힘당 박성민의 질문에 이재명이 뭐라고 하냐면 국민의힘 그럽니다. 단도직입적으로 국민의힘. 이거 정말 명쾌합니다. 이번 국감을 보시는 분들을 아시겠지만 여태 어떤 사람도 국감장에서 그렇게 당당하고 자신 있게 자기 의견을 피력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 뭐 어느 누구도 그게 어디서 나오는 힘이냐면 본인 스스로가 죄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50원도 받은 적 없냐고 물어보기도 하대. 이거 미친놈들이. 언제는 또 웃는다고. 하도 기가 막히니까 헛웃음. 김용판이가 그 뭐 돈다발 갖다 들이대니까 뭐 도대체 멘탈이 털렸지요. 그놈들이. 트집 잡을 게 없어서 조선일보 이런 데서는요 웃었다고. 아니 그게 뭐 기사예요 뭐예요. 근데 요번에 그저 윤석열이가 광주에 5.18을 그게 뭐 전두환도 뭐 그 뭔 잘못했냐는 식이에요. 5.18 빼면 잘못한 게 없다고. 아니 전두환한테 뺄 게 5.18 말고 뭐가 있습니까? 그 5.18이라는 그 일로 해서 정권을 잡은 겁니다. 자기 집권하기 위해서 5.18이라는 사태를 만들었고 연출해냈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놈이 지금 아무래도 정신이 나간 놈이야, 내 생각에. 근데 음모가 있죠. 5.18을 뺀 전두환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전두환이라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이것만 빼면은 된다는데 그게 전두환의 전부 아니에요? 참 희한한 논리를 전개합니다. 지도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야 된다. 이게 이놈이 한 말이에요. 이거 그대로 워딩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아니 지도자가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정치를 합니까? 이놈은 미친 개예요. 그럼 그 저는요, 전두환 이 발언에 대해서 굉장한 자기들 나름대로 그 캠프에서건 윤석열이건 어떤 묘수라고 생각하고 이걸 둔 거라고 난 진단을 해요. 그놈들도 여론조사를 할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돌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호남 지역이 안 된다. 이거는 홍준표한테도 밀리고 어차피 윤석열은 호남에서는 별 의미가 없다. 호남을 버린다. 그 대신 이걸 미끼로 쓴다 이런 것 같아요. 큰 고기를 잡기 위한 미끼로 호남을 쓴다. 왜냐하면은 전두환이라는 사람은 뭐 전 국민의 적이로 돼 있다고 하나 그 고향이나 혹은 대구 경북 쪽에 가면 아직도 그 사람에 대해서 전 국민의 감성이랑 약간 틀린 정서가 있어요. 그쪽 지역 사람들은. 물론 다 그렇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윤석열은 나름대로 올인한 거예요. 이건 순전히 제 진단입니다. 그래서 홍준표랑 유승민이 어차피 받아낼 표가 TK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도 거기에서 받아내야 돼요. 다른 데서도 물론 많이 취합은 하고 있으나 이기고 지고는 거기서 판가름 나는 겁니다. 이번 그러니까 후보가 되고 안 되고도 대구 경북에서 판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마지막 선거 유세장이었죠. 여기서 윤석열이 올인 전략을 썼죠. 이놈들 그러니까 홍준표랑 유승민의 표를 모조리 내가 흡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나눠 먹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쪽 지역 정서를 자극하는 전두환을 내세운 겁니다. 이건 충분히 계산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녹아웃 시켜버리고 이쪽 지역 정서를 업고 내가 명실상부한 보수 진영에, 그러니까 보수도 아닌 극우 보수 잔당들, 그거에 지도자로 우뚝 서겠다는 철저한 계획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주 비열하지만 그놈들은 그런 계획을 세우고도 남을 놈들이에요. 특히 또 대구 경북 지역의 정서가 뭐냐면 누구라도 좋다. 김재원이가 그랬어요. 악마라도 좋다. 문재인 정권만 무너뜨릴 수 있으면 누구라도 상관없다고. 그런 지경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 정서가 그런 것을 간파하고 윤석열이 던진 겁니다. 그래갖고 사과하라니까 사과 안 합니다. 당 내에서도 사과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광주는 이게 끝나고 가서 사과하겠다 이래요. 이게 뭐냐면 이놈이 광주를 미끼로 써서 지금 대구를 잡겠다는 소리죠. 대구 경북의 민심을. 그러면은 이준석이나 혹은 뭐 그 당에 누가 죽는 소리 하죠. 사과하라고 하라고. 그거마저도 전략일 수가 있어요. 당에서도 이러는데 윤석열의 의지가 나는 대구 경북을 버리고 갈 생각이 없다. 나는 여기를 진정으로 대변하는 대구 경북의 아들이고 싶다. 이런 결심을 보여준 거예요, 이놈이. 그러니까 이게 우습게 실수한 것처럼 이렇게 해도 그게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철저하게 계산된 TK 공략 작전입니다. 이게 이제 선택을 내가 완전히 받겠다. 이 지역에서만 받으면 내가 이긴다. 이거예요. 근데 나중에 대선에 가서는 그때는 또 그때 전략이 필요하고 지금 이 경선 전략에서는 이게 직효약이다 하고 이게 쓴 겁니다. 아마 제 진단이 맞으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문제는 대구 경북이라는데 그 민심이 이런 걸로 이렇게 이 사람한테 모두 침몰해 있다는 것 자체가 슬픈 일입니다. 거기에도 내가 아는, 그러니까 내 지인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또 다른 목소리를 냅니다. 그런데 어느 때는 눈치를 보긴 해요. 자기는 개인적으로 그러나 나는 투표는 그렇게는 안 한다. 그때는 사람 앞에서 대놓고 그러지 못하는 정서가 있어요. 그게 참 묘하단 말이에요. 그 군중들이 모조리 그렇게 휩쓸려 가면 이렇게 쓰나미, 어떤 그 지역에 모조리 휩쓸려 가는 그 정서 때문에 그런지 어쩐지 아무튼 이놈이 7년 내내 전두환이가 잘못한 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갖다 붙일 수 있는 말은 다 합니다. 전두환이라는 사람이 뭐 지가 뭐 예전에 사형언도를 뭐 모의 재판에서 내렸다 어쩌고 그러는데 그것도 뭐 긴지 아닌지 정확하게 밝혀진 건 아니고 뭐 기라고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아무리 대구가 보수 중심지라고 해도 이건 선을 넘은 겁니다. 한마디로 대구를 개 조스러 본 거예요, 이놈이. 대구 사람들을 요 정도 수준으로 깔아 내려버린 거예요. 그런데도 대구 분들은 이거에 화를 내질 않는단 말이죠. 참, 대구가 나를 찍은다. 대구를 조스러 본 걸 이놈 후회하게 될 겁니다. 한번 두고 보세요. 그리고 이게 5.18이라는 것을 그러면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잖아요. 그리고 법률로 판단을 내렸어요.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법률로. 이놈이 법률가잖아요. 법으로 끝난 상황을 재소환해서 이런 지저분한 짓거리를 하는 게 정말 아주 파렴치한 놈입니다. 이거는. 이놈은 말이에요. 저를 안 찍은 놈은 나중에 잡아다가 삼청교육대 보낸다는 소리나 똑같아요. 전두환이가 잘못한 것 없다. 5.18 빼놓고는 잘못한 거 없다고 했으니까 그 나머지 삼청교육대니 뭐니 이런 거는 잘했다는 소리 아니에요. 이놈이. 박종철이 데려다 죽여버리고 막 이런저런 아주 무지막지한 일들이 많아요. 돈 갖다 다 기업에 돈 갖다 아직도 다 안 토해내잖아요. 이런 놈을 5.18 아니 빼면 다 괜찮았다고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아니요. 이전부터 알았지만 윤석열이가 이런 말 하기 전부터 이런 놈인 거예요. 이런 놈인데 정치의 결을 지 나름대로는 한국 정치의 패러다임을 전환하겠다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정치가 두루뭉술하다면 나는 화끈하게 할 말은 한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웃기냐면요, 조폭 용어를 씁니다. 막 정치적인 용어라는 게 있고 또 약간 순화된 말들이 있어요. 아무리 나쁜 놈들도 그 말에 대해서는 자기 얼굴이잖아요. 근데 이놈은 어쩌면 홍준표랑 비슷한데 이놈이 더 무식합니다. 무식한 걸로 치면 비슷한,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을 막 하잖아요. 하는데 그게 이재명 지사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랑 홍준표가 하고 싶은 말하는 거랑 윤석열이 하는 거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재명 지사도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결이 달라요. 그것이 대상이 국민이라고. 이재명은요, 자기가 자기 의견을 얘기할 때 국민을 상대로 얘기를 합니다. 국민한테 시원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놈은 저한테 얘기합니다. 나는 이럴 거라고. 혼자 딸딸 치는 거예요. 국민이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저 알아서 막 하는 거예요. 그거 좀 보세요. 국감에서 그 김용판이 그 진짜 유치한 그 서울청장 하던 놈이죠. 이 새끼 뭐 언제는 윤석열이 막 조진다고 난리대요. 저를 갖다가 깜빵 보낸 놈이라고 처음에 나와서 그랬잖아요. 윤석열이 나오니까. 그러더니 납작 엎드립니다. 그래갖고 뭐 이재명이 뭐 조폭 뭐 돈다발을 갖다 줬네 어쩌네 하다 몇 시간도 안 걸려서 그 딸랑 들킨 거 봤잖아요. 얼마 전에 홍준표가 대담, 자기들 그 경선 대담 중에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계좌 공개하라고 그러니까 홍준표 지가 한다고 그랬습니다. 아, 하겠다. 그런데 미적미적거리니까 홍준표가 또 왜 안 하느냐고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그렇게 조지느냐 할 거다고. 그랬더니 어제 그거 발표했습니다. 했는데 그게 가짜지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거래 내역이 담긴 신한증권 계좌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일부. 내용이 2010년 1월 14일부터 2월 2일까지 딱 보름간 거래 내역 20장. 그러니까 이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 주식 거래를 그것만 한 게 아닌데 그것만 딱 이 기간에 소액 매수, 그러니까 매도한 것. 그러니까 뭐 4천만 원 정도 손해봤다고 그러죠. 지 마누라가 그 도이치모터스에서 어떤 날은 주식 한 주도 사고 두 주도 사고 막 이런 거예요. 그 공개한 거래 내역을 보니까. 근데 2,000원짜리 주식을 한 주 두 주 거래한 게 막 나옵니다. 이거 아주 진짜 유치해 죽겠어. 근데요, 2010년 1월부터 5월까지 골드만삭스에서 근무했다는 이 땡땡씨에게 주식 거래를 일임했답니다. 이제 이 김건희가 그러니까 자기가 손해를 봤기 때문에 네가 알아서 해라 했는데 손해만 잔뜩 보고는 2010년 5월 20일 이 땡땡씨에게 일임했던 주식을 김건희 씨 명의의 별도 계좌로 옮기고 이 땡땡씨와 인연을 끊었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서 답이 있습니다. 김건희 계좌로 이 땡땡씨한테서 옮긴 그걸 보여달라는 건데 이 땡땡이가 관리하던 거 그거 갖다 보여주고 진짜 보여줘야 될 건 안 가져온 겁니다. 그래갖고 갖다 댔다고? 이게 김건희 명의의 별도 계좌를 공개하라는 거예요. 홍준표도. 근데 그 전에 그놈이 관리하던 걸 왜 보여줍니까? 이거 웃기는 놈이에요.
근데 경찰 내사 보고서가 있습니다. 2010년 2월부터 약 7개월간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 주식을 소액으로 사고 파는 이른바 구렁이 작전을 했다. 이게 경찰 수사 그때 하던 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이 구렁이 작전이라네. 야, 이렇게 조금씩 거래하고 이거 빼고 빠지고 빼고 빠지고 이랬는데 이런 짓거리를 해놓고는 2010년 10월부터라고 적시돼 있어요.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공시 자료에 나온 대로 block deal. 나 이거 용어를 잘 주식거래 용어는 잘 모르는데 그 기사대로 내가 말씀드립니다. 장외거래로 도이치모터스 주식 24만 8천 주를 보유한 대주주입니다. 이 도이치모터스 대주주. 증권 계좌는 은행 계좌처럼 같은 증권사라도 한 사람이 여러 개를 보유할 수가 있어요. 이 은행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계좌 여러 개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놈이 이걸 안 보여주고 잔꾀를 부리죠. 그러니까 이게 누가 봐도 저 새끼 장난하냐? 장난하냐 이 새끼야? 아니 이렇게 유치한 짓을 해요. 그 다 드러난 일을 조금 그 며칠간 그거 갖다가 나 이거다 그러고. 이게 말이죠. 민주당 의원들 다 놀러 갔습니까? 아니 뭐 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말한 게 민주당 의원들이 얘기한 게 아닙니다. 정보 공개라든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민주당 의원들은 걔 또 무엇에 손가락 빨고 자빠졌는가? 다 이게 네티즌이나 인터넷상의 유튜버들, 그게 전문가들이지요. 그 사람들이 다 얘기해서 밝혀낸 거예요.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해야 될 일을. 그리고 실제로도 국감에서도 이재명 지사 혼자 동분서주한 겁니다. 민주당 180명 된 국회의원이 이재명 혼자가 그렇게 시원하게, 아니 세상에 요번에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을 다시 봤다, 이런 아주 감탄이 나온 지경이랍니다. 이번 국감은 이재명 지사가 정면 돌파를 한 작전이 아주 주요한 겁니다. 뭐 항간에는 이 작전을 진두지휘를 이해찬 전 대표가 했다고 그래요. 나가라, 가서 당당하게 대처해라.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막 반대를 했대요. 이거 가서 이거 난타당하면 이거 저도 후보 뽑아놓고 뭐 되냐고. 그런데 가서 당당하게 네가 네 입으로 다 밝혀라, 이렇게 한 겁니다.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국민 정서예요. 정치인 정서하고 국민 정서하고 이렇게 괴리가 큰 겁니다. 아무튼 이영이라는 국짐당, 이건 내가 전에 얘기했는데 100억 1000억을 받았는데 50억 받은 푼돈 받았다고 이렇게 막 그 이재명한테 그러잖아요. 50억 받았다고? 그거 푼돈이라고? 근데 이런 당에서 윤석열이는 또 그걸 맞받아쳐갖고 이재명이 배임 행각, 배임. 그럼 이놈이 법했다는 놈이 적어도 이놈은 법률학을 전공한 놈입니다. 그러면 당에서 어떤 국회의원들, 법률가가 아닌 사람들이 막 김용판이 같은 놈들이 이 짓도 하고 저 짓도 하더라도 지는 침묵을 하거나 아니면 법률에 의거해서 얘기를 해야, 아, 이 사람이 정말 정의로운 법관이었구나. 지가 그랬잖아요. 불의에 맞서기 위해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 자기는 문재인 정권의 그 불법적인 그걸 용납할 수가 없었다. 이러고 나온 놈입니다. 근데 말하는 게 법이랑 전혀 관계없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동네 애들도 그 정도 수준으로 말 안 할 짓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본색이 드러난 겁니다. 제가 몇 주 전인가 뭐 며칠 전인가 윤석열이한테 저 국힘당 후보나 국회의원들이 약점이 잡혔을 것이다. 그 후보, 에드거 후보 얘기하면서 그런 적이 있어요. 지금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그 토론을 하면서 봐도 엊그제 그랬죠. 홍준표 어깨를 툭툭 치면서 뭐 해갖고 회자됐잖아요. 그만합시다. 그만해 좀. 그래도 지금 뭐 그렇게 막 회자돼갖고 짤이 돌아다녀요. 그게 어깨를 툭툭 치는 게 그거 말이 안 돼요. 사실은 아랫사람이. 그것이 지금 검찰 선후배를 떠나서 나이가 몇 살 차이예요. 이 윤석열이가 60년생인가 그렇지? 그러면 54년생이야 홍준표가. 그러면 사회적으로 선배 대선배잖아. 그런 사람한테 뭘 말을 했건 이 새끼야 저 새끼야 뭐 그런 말은 설마 안 했겠지만 툭툭 어깨를 치고 있다는 게, 근데 그런 걸 어디서도 다뤄주질 않아요. 이런 언론이나. 그러고 며칠 전에 그 사진도 나와 있대. 내가 오늘 봤는데 서초동 어디에서 마스크도 안 끼고 술 먹고 이렇게 어떤 놈이랑 둘이 그게 또 찍혔대. 길거리에서. 이게 이재명이가 그랬으면 지금 아주 바로 난리 나버렸습니다. 아니 그렇게 명백하게 사진이 나와도 이거 갖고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민주당 국회의원도 그렇고 신문 언론. 이야, 이 새끼들이요. 진짜 이건 완전히 온 나라가 이재명 혼자를 적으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온 나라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이게 아니 웬만해야지 상대를 해서 이게 될 정도 인물도 아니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난 진짜 멘탈이 붕괴될 지경이에요. 이런 정도 지경에 있는 사람이 지금 우리 지도자가 되겠다고 나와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기가 막혀갖고 와, 세상에 무슨 전부 다 최면이 걸렸나, 귀신 씻나락을 까먹었나, 왜 이럴까. 나라가 눈 똑바로 뜨고 그냥 열심히 생각 않고도 이놈이 낫냐 이놈이 낫냐 이렇게 봐도 돼요. LCT에서 부산 돈 1100억인가 1300억인가 쑤셔 넣어서 기반공사 해주고 1조 몇천억을 수익을 내갖고 부산 시민들은 성질도 안 나요? 아니 부산 시민의 돈을 천몇백억을 거기다 투자해주고 그거 잘 빼먹으라고 그래놓고 1조 원이 넘는 돈을 한 푼도 부산시에 투자한 돈도 안 주고 꼴랑 다 먹어버렸는데, 아니 그건 왜 그렇게 조용해? 대장동 일이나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 아니에요? 그게 공영개발하고 민영개발하고, 그 민영개발해갖고 너희들 먹고 살아라고 그냥 던져줘버린 거고, 이재명은 그렇게는 못한다고 돈을 받아냈어요. 그 악전고투를 하면서 다 나오잖아요. 거기다 대고 이 심상정이 미친년은 또 왜 그러면 그거 설계를 당신이 했다면서 설계한 놈이 범인이다 이러고 달려들어요. 와, 정말 이게 본질을 누가 범인이냐. 돈 가진 놈이 범인이잖아요. 근데 이놈들을 수사를 안 하고 있는 게 복장이 터지고 환장할 노릇이잖아요. 지금 이런 시발놈의 새끼들이. 아니 그 송영길 대표가 요새 정신 차렸어. 공수처는 왜 미적대냐고. 김웅 체포동의안 오면 바로 표결 붙여버리겠다. 이거 통과시킬 수 있어요, 체포동의안. 민주당만으로도. 아니 근데 왜 이거를 안 해? 공수처에서는. 그럼 아니 그 정도 증거가 나왔으면 얼른 갖다 고발 조치해서 검찰로 넘기든가 경찰로 넘기든가 해야지. 왜 그러고 뭔 조사를 그렇게 오래 한다는 거야? 와, 아니 그보다 더 안 나온 조국이나 이런 사람 수사할 때는 애 일기장까지 뒤져가면서 그 개수작을 떨더니, 그러고 별건으로 막 해갖고 계속 갖다 늘려가면서 사건을 일단 잡아 넣어놓고, 이건 왜 그러는 거야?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이 검찰 이것들은 나는 김오수 총장이 잘 하리라고 신랏 같은 믿음이 있어요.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뭔가 작업을 하고 있겠지. 이 사람은 틀리겠지. 이러고 있어요. 와, 진짜 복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그 뭐 변호사비 대납 의혹 갖고도 김도읍이 그 쥐새끼 같은 놈은 돈을 뭐 어디냐, 삼성증권 계좌로 변호사비 보낸 것 모조리 다 이재명 지사가 밝혔어요. 2억 5천만 원이 조금 넘는다고. 대부분 다 사법연수원 동기거나 대학 친구들, 법대 친구들이랍니다. 그래서 도와주고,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 전현희 불러다가 국감현장에서 했잖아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그랬습니다. 친구들이나 무료 변론도 한다. 국민권익위원회도 위원장 불러다 또 이거 문초했습니다. 근데 이 쌍놈의 새끼들이 효성그룹에 비교를 합니다. 이 김도읍이가 효성그룹에서는 어떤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400억이 들었다 그럽니다. 400억. 그런데 당신 사건에 변호사, 그 당시에 변호사 숫자를 대면서 그래요. 효성그룹에서 할 때 몇 명이 이걸 변호했는데 그때 변호사비가 400억이 들었는데 당신이 변호사 숫자가 더 많은데 이게 몇백억 들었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효성그룹이랑 같냐고 이제 이재명. 그러니까 막 말이 되지도 않는 소리를 막 갖다 붙여요. 이놈들은. 예를 들어도 어디서 엉뚱한 걸 긁어다가 그거랑 이재명이한테 갖다 붙여요. 이런 쌍놈의 새끼들은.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일단 확증 편향에 빠져갖고 무조건 그냥 저 새끼는 안 돼, 이런 세력이 있다는 게 문제예요. 냉정해지라고 냉정해지라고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우리 지지자들한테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갖고 저도 참 좌절감이 아주 복받칩니다. 근데 이저 대장동 사건의 전모를 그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제가 간단하게 말씀 한번 할게요. 2005년에 시작이 됐는데 2009년에 이명박 지시로 LH공사는 대장동 개발에서 손을 떼고, 이재명 지사가 행정력은 이재명 성남시장, 정치 세력은 곽상도, 검찰은 윤석열이, 금융기관은 하나금융회장, 쩐주 SK 최태원 회장, 그 다음에 언론사, 이래갖고 이 6개 힘을 동시에 한꺼번에 컨트롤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범인이라고 그런다는데, 이재명이 이런 사람들을 컨트롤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지들도 알아요. 이거 말도 안 된 프로그램이라고. 근데 이것을 국민들이 그걸 믿고 그걸 막 그렇다고 저놈 나가라 저놈 나가라 이런 놈들이 아주 많아갖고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도 가슴이 미어질 것 같아요. 뭡니까? 저 광주 문제. 요번에 그 윤석열이가 5.18에 전두환이 그걸 뭐 죄라는 건 그거 말고는 없다 할 때 유일하게 그 부분을 보도 안 한 신문사가 한 군데가 있습니다. 제가 말 안 해도 알 겁니다. 모든 신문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설로 다뤘습니다. 근데 <laughs> 아이고 씨, 조선일보 씨발놈 얘기하니까 재치기가 나와버려. 이게 최루탄 조선일보에서 나한테 쏜 것 같아. 개새끼들이. 유일하게 조선일보만 그 일을 안 다룹니다. 이러는데 언론개혁을 안 해야겠어요? 조선일보를 그대로 둬야겠어요? 그놈들은 전두환이 나왔을 때 뭐 백두에서 어디까지? 저 산신령 뭐 우리의 수호신이 나타난 것처럼 찬양을 했어요. 이 조선일보라는 데는요, 김일성이가 넘어왔지도 김일성이 찬양을 하고 일본 천황한테도 찬양, 그러니까 누구든지 힘이 세갖고 독재를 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찬양을 합니다. 그러면 이재명이 집권해서 조선일보의 찬양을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독재를 하면 됩니다. 그 독재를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반대 세력이죠. 이제 조선일보 같은 거 막 조지면은 이제 그놈들이 찬양할 거예요. 이놈이 행적이 빤하잖아요. 뭔가 힘이 강한 세력이 붙으면은 무조건 거기는 찬양을 해요. 그게 누구라도 상관이 없어요. 이걸 세상에 우리가 이 지경에서 아직도 윤석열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말을 하고 지금 내가 방송을 하면서 윤석열을 물리치자 물리치자 이러고 있다는 게 제 자신도 한심하고 초라해요. 이런 인간한테 우리가 이래야 되나 싶고, 그냥 이재명이면은 한 명으로 좋게요. 우리 국민들이 아니 이런 지도자를 만났는데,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 나왔을 때도 똑같이 이런 심정이었어요. 우리 국민은 땡 잡은 거라고, 이렇게 운이 좋을 수가 있냐고. 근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출현이 그보다 더 땡 잡은 겁니다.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출현이 우리 단군 조선 이래로 굉장한 인물이 나타나. 이 사람은 천재예요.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죠. 이재명은 우리나라 역사에서 몇 명 나올까 말까 한 천재입니다. 국감장에서 혼자서 조자룡이 필마단기로 조조군 휩쓸던 거 있죠. 딱 그 모습입니다. 이거 조자룡이야. 그리고 윤석열이가 대구에서 하고 있는 짓 있잖아요. 5.18 미화하고, 이게 용어로 있잖아요. 고대구리라는 그물 작업이 있습니다. 고대구리. 아시는 분은 알라가 모르겠는데 이 기선저인망이지요. 말하자면 원래 말은. 근데 연안에서 굉장히 촘촘한 그물코로 바닥을 싹 쓸어버려 가지고 작은 치어들까지 다 잡아서 이 불법이 된 겁니다. 아주 옛날에는 그 해도 됐던 건데 어족자원으로 완전히 말살시켜버리는 그물이라서 못하게 한 건데 지금 윤석열이가 대구 경북에서 그 고대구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홍준표, 유승민한테 갈 표를 아예 차단시켜버리고 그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는 화두를 던진 거예요. 전두환과 광주. 아직도 그것에 심정적으로 동조하는 TK 세력들한테 내가 바로 당신들의 적장자다. 그래서 바닥을 싹 긁어갖고 지표를 만들겠다는 고도의 정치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놈이 그냥 우습게 실수한 걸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사과 안 하잖아요. 사과하라고 해도 생각이 있는 겁니다. 대구에서 일단 이기고 그 다음에 광주 가서 제 본뜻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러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선거 전략에 고대구리 전법이 나온 겁니다. 고대구리. 참 기가 막힙니다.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